오늘은 나에게 있어 정말 중요한 날이다. 어쩌면 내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는, 더 나아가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자신감과 자존감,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그런 날이다. 비록 종교는 없지만 그래도 정말 신이 존재한다면 나의 간절한 기도를 꼭 들어주시리라 믿는다. 제발, 제발, 제발!
넌 저게 리액션이 좋은 걸로 보이냐?
헉, 여러분, 남자 주인공은 동민이가 한다는데요?
야, 그냥 너네들이 주인공 하면 되겠네. 뭐?
야, 은총, 어디 아프냐? 너 좋아해.
내가 진짜 최동민을 좋아한다고? 내가? 그 최동민을? 왕재수 최동민을?
야, 나 너 좋아해. 아니, 사랑해. 나랑 사귀자.
그래, 좋아.
야, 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탑소라카를 왜 해?
아, 이거 해보면 좋다니까?
아니, 야, 근데 근데 유튜버 중에 한 사람 있잖아. 근데 너 못했잖아.
어.
하... 사랑이 뭘까? 난 그게 참 궁금해. 그래, 나만 좋았지.
너네 삼 인방.
네? 저희요?
너네 오늘 지각했지? 너네 오늘 청소다.
아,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진짜? 아, 쌤, 저는 지각 안 해.
싶긴 해? 죽도록 하고 싶은 거야? 근데 네 손은 왜 이렇게 깨끗하고 예뻐? 마치 청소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손 같아.
어, 진부해. 야, 그거 언제까지 먹을 거냐? 아, 한 모금밖에 안 남았잖아. 예찬아, 나 진짜 한 모금만 먹게 해주면 안 돼? 나 진짜 여기 청소도 많이 했잖아. 잘했잖아.
한 번, 또 한 번, 또 또 한 번! 그 한 번들이 쌓여서 내가 마시면 안 될까?
와, 이 집 영화 잘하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씨 강민정입니다. 어, 지금 여섯 시인데 다들 저녁 드셨나요?
근호 목소리와 공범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고 오시죠.
첫 소식입니다. 동네 놀이터에서 유괴된
발할라에 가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표출하며 추적 임무에 참가한 눅스의 모습과 늙은 몸이지만 리더로서 위압감 넘치는 이모탄을 화면적으로 잘 표현해낸 이 장면, 바로 신세계의 첫 장면입니다.
유명한 영화 촬영 감독들을 소개시켜드리는 감시자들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아카데미 촬영상, 시각효과상을 수상한 영화 천구백십칠의 감독님 로저 디킨스 감독님에 대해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영화 천구백십칠에 대해 소개를 하기 전에 오늘 소개를 도와주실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람들이 계속해서 말하는 원테이크. 그렇다면 로저 디킨스 촬영 감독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유명한 작품의 경우 천구백십칠, 인타임, 쇼생크 탈출 등이 있습니다. 상상 그 이상의 감동을 주는 영화 천구백십칠. 로저 디킨스 촬영 감독님이었습니다.
충격받은 얼굴로 나를 한참 쳐다봤다.
아니 그러니까 그쪽에 우지란 우진이라는
나가야지 왜 여기 있어?
나도 웃었다.
여보세요? 너 어디야? 집이라고? 어, 빨리 와.
아우, 짜증나. 어, 애가 아주 매력 터져가지고 음, 답답하게.
아, 씨, 뭐야, 마스크 왜 안 써?
나한테 하는 건가?
어, 더워.
어, 제가 워낙 완벽주의에 대한 강박이 있어서 뭐든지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스스로가 피곤한 것 같아요. 아, 맞나? 아, 제대로 하신 거 맞지 않아?
아, 근데
제가 부끄러움이 좀 많아서 지금 여러분이 저를 이렇게 쳐다보시기만 해도 아, 몰라요. 말 걸지 마세요.
어, 제가 이 로닌이란 장비를 쓸 때 배우들이 자꾸 울더라고요. 막 못하겠다, 못하겠다 그러면서 뭐 그런 점이 가장 힘들죠. 근데 전 충분히 잘하고 있다 생각하는데. 이런 식으로 어때요?
어, 불꽃? 제가 음향 감독으로서의 열정이 진짜 뜨겁거든요. 지금 먼지 굴러가는 소리 따는 중이에요.
영화가 완성되고 사람들과 함께 영화를 봤을 때 그때가 가장 뿌듯하죠. <laughs> 행복해요.